네, 안녕하세요. 미랄루나입니다. 예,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예, 이제부터 쭉 달려야 됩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만난 클랜은 구랩 이 연승 중이고요. 어, 베트남 클랜이네요. 네. 아, 그리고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지금 공격을 사십일곱 번 갔는데 이쪽은 좀 많이 안 왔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완파가 열세 개인데 이쪽은 지금 빵개입니다. 저희는 아래쪽은 뭐 다 됐고요. 구월 중에서는 두 개 빼놓고 지금 다 완파된 상태입니다. 예. 아, 뭐 저희는 뭐 위에 것들 뭐 좀 이따 clean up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이쪽은 이쪽은 완파를 하나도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겼습니다. 예. 안 봐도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그럼 뭐 저 혼자 남았으니까. 예. 아휴, 시차 때문에 자다 일어났다 자다 일어났다 그러니까 더 피곤하고, 아, 미치겠네요 지금. 요거 한번 보죠. 요거 한번 보고, 음. 제가 아까 이걸 녹화를 하면서 살짝 봤는데, 예, 여기에 테슬라, 테슬라가 하나씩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있었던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조금 일찍 볼게요. 네. 빨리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balloon이랑 미니언. 네. <coughs> 아까 좀 보, 아, 여기 있었구나. 테슬라가. 테슬라가 여기, 그리고 여기 있었네요. 예. 여기 쌍잡음 있고 여기 쌍잡음 있었을 겁니다. 예. 여기, 네, 맞네요. 다 완파하셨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하셨네요. 예. 벽들이 좀 그래, 그나마 높아서 발키리 혼자 뚫기는, 발키리가 꽤 많이 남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하셨네요. 예. 그렇게 있네요. 음, 지금 쌍잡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죠. 음, 저희, 저 계획부터. 예, 여기는 지금 쌍잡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저희가 지금 알고 있는 거, 여기 테슬라, 여기 쌍잡음, 여기 테슬라, 여기 쌍잡음, 여기 테슬라, 여기 테슬라, 그리고 여기 쌍잡음. 그렇죠. 이렇게 알고 있죠. 여기는 미니언이랑 여긴 minion, 그리고 풍선, balloon 있고요. 아, 저 계획은 그럼 요쪽으로 들어올게요. 이쪽으로 giant. 요번에 healer가 nerf 됐다 그랬는데 한번 보죠. 어떻게 됐는지. 이쪽에 giant 넣고요. healer 넣고 쭉 넣어서 뚫게 하고요. 요번에 저, 저 minion을 갖고 옵니다. minion으로 저쪽을 길정리하고요. 이쪽에서는 저걸로 먼저 할게요. 아, 아, baby dragon으로. 그리고 법사들 좀 넣어서 길정리 같이 하고요. 그리고 요거 뚫고 들어가면 아시죠? 저희 그 bowler 그리고 그 영웅들 넣어서 안으로 같이 들어가게 하고, 이 정도의 분노 하나, 여기에다 rage 하나 넣고요. 여기는 당연히 독마법 하나 정도 넣어야 되겠죠? 하나나 두 개. 그리고 이제 호그는 이렇게 이쪽으로 돌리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 정도의 점프 spell, 그리고 hog의 heal 두 개. 오케이. 아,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겠죠? 네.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헉. cleanse인데 완전히 오케이. 그러면 공격을 가보겠습니다. 다 됐을 겁니다. 네, 오케이. 볼로 돼 있고, 오케이. 호그 다 됐고, minion 다 됐고, 오케이. 그러면 클랜저입니다. 아, 떨리네요. 저 이렇게 뭐 많이 갖고 하는 거 싫어하는데 어쩔 수가 없, 없이 또 이번에 또 많이 갖고 합니다. 아, 요거부터 시작했어야 되는데 minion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오랜만에 하면 이런 게 또 안, 안 좋더라고요. 여기 놓고, 여기 놓고, 뚫고, 여기 놓고, 여기 minion 놓고, 저거까지 뚫고 가라, 저거까지 뚫고 가라. 뚫고 가면 여기다 점프. 아이고, 아이고, 못, 못 쓸 뻔했네. 여기다가 호그, 호그 넣겠습니다. 아이, 호그. 저, 저, 우리 healer, 우리 여기다 heal 한번 줄게요. 가자. 아, 저거 이렇게 heal을 못 쓰죠? 이쪽에서부터 clean up 시작해야 되겠고요. 이제 없죠?
조금만 깨면 되는데. 오케이. 그쵸? 시간이 저 가운데 있는 것까지 다 되겠죠? 쌍자봉 안 밟으면 되는데 이거 빨리 해서 깨야죠. 시간 괜찮겠죠? 오케이. 아이고, 힐러가 어디 간지 보이지가 않네요. 그게 어 저게 너프가 됐다 그러는데 힐러가 저거에 그 저거에 맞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가자. 아이고, 호구 튀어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빨리 가자. 어허, 어허. 삼십 초. 아, 이게, 예, 와, 완판은 나왔, 나왔네요. 아, 근데 저도 어떻게 된지 지금 잘 못 봤습니다. 뭐 그냥 아유, 다 쓴 것 같네. 그쵸? 다시 한번 보죠. 뭐 이거 다 알고 갔는데도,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순서도 틀리고요. 예, 다시 한번 보죠. 다시 한번 보죠. 아, 저 계획대로 이쪽에 자이언트 넣기 전에 사실은 미니언이랑 저 baby dragon으로 시작을 했어야 돼요. 정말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어, 그리고 여기 지금 뚫고요. 지금 자이언트로 여기 뚫은 후에 요게, 요게 좀 중요합니다. 여기 지금 bowler가 들어갔는데 여기 뚫자마자 이렇게 영웅이 들어가면 이 건물 부서지지 않는 거를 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다가 레이지 넣고 분노를 줘가지고 여기 baby dragon도 있었네요. 저거 아까 그걸 못 봤습니다. 예. 어휴. 뭐 핑계지만, 예. 그리고 여기 지금 간신히 저거 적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고 자이언트들 넘어가고요. 그리고 아, 힐러가 지금 저기에 붙었습니다. 저 영웅한테 원래. 근데 저 힐을 너무 못 썼어. 이것도 옆으로 가야지 지금 살리지. <coughs> 예. 지금 힐을, 힐을 너무 못 썼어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그러고. 예. 그렇죠. 이게, 이게 좀 안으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좀 이쪽으로, 이게 좀 이상한 쪽으로 써가서. 예.
그래도 뭐, 아, 이게 안쪽으로 이게 있어서 쟤한테 맞아 죽었구나. 뭐 이제 뭐 나머지는 보신 대로입니다. 이게 뭘 많이 갖고 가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돌리는 것 때문에, 아, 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얘네가 이게, 이게 왜 그레이 아웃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쓰면은 이게 없어지면 좋은데 드랍 되거나 아니면 이게 오른쪽 끝으로 가던가 뭐 그런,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것 때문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니까 미치겠습니다. 예, 아무튼 아, 휴가 갔다 와서 공격한 건데, 아, 제가 요바로 전에도 한번 했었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때도 구십 퍼센트인가? 뭐 이렇게 해서 완파를 못했어요. 근데 그, 그쪽은 뭐 맵들이 워낙 좋았으니까 저 혼자의 위로죠 뭐. 근데 뭐 이런 맵들은 여기에다 점프 스펠 누르고 나서 지금 제가 아, 한쪽으로 이렇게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양쪽으로 자이언트가 넘어가고 힐러가 붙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조금, 근데 아직도 보니까 사용할 만하네요. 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맵에 따라 틀리겠지만 예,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미랄 루나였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여행은 잘 갔다 왔습니다. 네, 여행 관련해서 또 한번 비디오 만들려 그러는데, 예, 사진이랑 같이 제가 그걸 잘 못해서 아무튼 뭐 또 두 번째 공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